첫 번째는 성도를 향한 끝까지 하나님에 대한 선, 하나님의 의가 어떻게 나타나는지 이십 장에 기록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의와 하나님의 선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어떻게 나아가야 되는지 그 도전의 메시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한번 우리 볼까요? 이십 장에서 어떠한 이야기가 나오냐면 그랄 왕이 나옵니다. 그 그랄 왕이 애굽의 왕, 이 뜻이 아비멜렉 이 뜻과 같습니다. 그에게 나타났는데 그는 똑같은 반복의 실수를 하죠. 하나님께서 사라를 통해서 누구를 낳고자 하신 거죠? 이삭. 그 다음에 그 후대에 누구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 그 약속에 있는 태를 가진 그 약속을 아브라함은 깨고 그의 왕에게 다시 넘겨줍니다. 그렇죠? 생각해 보십시오. 그랄 왕 입장에서 왕인데 구십 세 먹은 여인을 데려와서 무엇을 누리겠습니까? 그렇죠? 그 당시에 풍습이 그랬다는 거죠. 그러니까 힘과 힘을 유지하기 위한 그들의 정략 결혼이었다는 거죠. 근데 그는 하나님의 그 약속을 깨고 그에게 넘겨주었습니다. 하나님에서는 도덕과 윤리로 판단할 수 없는 존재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아비멜렉은, 그랄 왕은 아무런 잘못이 없습니다. 잘못은 누가 했죠? 아브라함. 그가 똑같은 반복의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랄 왕에게 현몽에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그 여인을 돌려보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했나요? 다 죽이겠다라고 이야기하고요. 그 끝에는 사라가 그에게 태를 맺으면 안 되니까 모든 태를 다 막아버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인간의 수없는 반복되는 실수와 역사 속에서 하나님은 끝까지 개입하시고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계속 우리 가운데 드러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잘못한 아브라함이 있고 잘못하지 않는 아브, 아비멜렉이 있는데 하나님은 누구 편이었습니까? 무조건 내 편. 근데 우리의 보편적 상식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아니, 잘못은 아브라함이 했는데 혼은 아비멜렉이 혼이나, 그런 하나님이면 이해가 되십니까? 이해가 안 되시죠. 여러분, 우리가 계속적으로 하는 이야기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계획대로 이루어가는 것을 우리 뭐요? 믿음으로 순종하면서 나아가는 게 성도의 삶의 이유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계획대로 이끌어가는 것을 우리 뭐요? 믿음으로 순종하고 가는 것이 성도의 삶의 이유라는 뜻이죠. 먼지 티끌 아무것도 아닌 우리들을 위해서 누구요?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우리를 그 죄에서 구원시켜 주시겠다는 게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누구요? 그 사라를 통해서 이사의 그 자손 대대로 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겠다는 뜻이 그 안에 담겨져 있기 때문에 제일 어려운 부분이 우리의 상식선에서 벗어나는 어떤 일을 마주했을 때 우리는 감당하지 못하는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내 상식과 내 생각을 에서 범주에서 벗어나는 일들을 마주하게 되면. 근데 여러분, 중요한 사실은 우리가 계속적으로 이야기하잖아요. 성경에서 말하는 죄, 악, 선 이 모든 것은 어디요? 하나님의 있음과 하나님의 없음, 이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교만도 뭐죠? 하나님의 없음을 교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남들보다 위에 서는 것도 교만이지만 남들보다 난 형편없어, 이것도 뭐요? 교만입니다. 하나님이 너희들 언제 없다고 이야기했어? 너는 나의 자녀인데 나는 못났다 하는 것도 정확하게 말하면, 성경적으로 말하면 교만한 자입니다. 성경은요, 계속 하나님의 관점에서 하나님의 있음과 없음을 계속적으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요, 절대로 내가 너희를 끝까지 사랑하지만 거기에서 끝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너 어떻게 살래? 이런 질문을 우리에게 하나님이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꼭 여러분 성경을 보실 때 거기서 끝나지 말고 모든 것을 듣고 여러분들이 깨달았다면 그 다음 나는 어떻게 나아갈 건지 그런 질문이 있길 소망하고요. 나의 어떤 시선이 어디로 향해 있는지 또한 깨달아서 올바른 방향으로 맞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성도되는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까? 성도는 예배하는 삶을 살아야 되고 기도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게 오늘 이십 장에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세상의 것을 쫓는데 하나님을 놓지 않는다면 그 세상이 쫓는 모든 것들은 그에게 뭐죠? 하나님을 위해서 쓰는 위탁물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위한 전도를 향한, 누군가를 살리는 위한 그러한 것들로 사용되는 놀라운 무기고 방패고 이런 것들이 되어진다는 사실이죠. 하나님이 있는 돈은 뭐죠? 누군가를 살리기 위한 보호막이 되어주잖아요. 하지만 하나님 없는 그런 모든 것들은 누군가를 짓밟기 위한, 누군가를 누르기 위해서 그 꼭지점을 향해서 자기만을 살기 위한 자기 계산적 삶이고 자기 숭배적 삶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그랄 땅을 향해서 여호와가 없는 아브라함은 떠났다는 사실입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하고 그 모든 것을 목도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다시 살기 좋은 땅으로 갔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다시 말해서 뭐죠? 예배의 자리에서 어디요? 자기가 때마침 찾아오는 그 살기 좋은 그 땅으로, 그랄 땅으로. 때마침 그랄 땅이 보이네? 그럼 그 땅으로 미치는 거죠. 여러분, 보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없고 자기 계산적, 그냥 자기 풍요에 따라 이사한 그곳은 뭐요? 그 다음에 반드시 찾아오는 게 있습니다. 뭐예요? 두려움. 와, 나 인생에 낙오하면 어떡하지? 나는 어떡하지? 나는 어떡하지? 이 두려움.
여러분, 이 두려움 많이 마주하게 되죠. 예배의 자리가 당장에는 여러분들한테 어떤 이득, 이익, 세상에서 주는 바른, 빠르게 바로 보이는 눈의 수치, 통계적으로 전혀 아무것도 없을 수 있지만 여러분, 그 자리가 승리의 자리고 은혜의 자리고 믿음의 자리인 줄 믿습니다. 어쩌면 여러분의 이 예배 자리 지킨 이 은혜가 어떤 여러분의 삶에서 무너지는 그 자리 가운데서 그 면할 수 있는 그 은혜를 입었다는 사실이 여러분 가운데 기억되어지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절대 그 면하는 은혜, 이 어떤 세상에서 찾아오는 그 멸망과 그 패망과 눌, 그 무너짐에 있는 그것을 면할 수 있는 은혜는요, 절단코 눈에 드러나지 않습니다. 네, 여러분 그 은혜를 입은 자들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정말 유치뽕짝이라도 무조건 누구 편? 내 편. 여러분, 그 은혜가 그 뭐랄까 위로의 은혜가 있길 소망합니다. 좀 어, 어, 내가 이렇게 이기적이어도 돼? 아니요, 됩니다. 하나님 뭐라고요? 애굽의 왕한테 뭐라고 했고요. 그날 왕에게 뭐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렇죠? 그래도 뭐라고? 하나님은 무조건 무조건 내 편입니다. 근데 놀라운 사실은 뭔지 알아요? 오늘 말씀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너가 기도하면 그랄 땅, 그랄 왕을 살려주겠다라고 이야기하고요. 뭐요? 그 뒤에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여기서 말하는 선지자는 뭐예요? 나비라고 해서 선택받은 자, 구별받은 자, 하나님의 백성, 이 뜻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너희들이 기도할 때 뭐요? 세상을 뭐요? 살려주겠다라고 이야기하고요. 너희들이 기도하지 않으면 세상을 멸망시키겠다라는 이야기가, 메시지가 여기에 담겨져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중재하다, 개입하다 이 뜻은 뭐냐면 나를 향해 있는 게 아니라 누군가를 향해 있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뜻을 알아서 그에게 개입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를 위해서 계속 끊임없이 중재하고 개입하는 것을 우리에게, 성도에게 뭐요? 주어진 특권이라는 사실입니다. 성도에게 뭐요? 기도라는 특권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사실이죠. 왜? 오늘 성경에도 이야기하잖아요. 그 뜻을 알고 있는 자가 어떻게 세상을 향해서 개입 안 할 수가 있겠습니까? 중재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야고보서 이 장에 뭐라고 했죠? 아브라함을 내 친구라 이야기했습니다. 나는 주의 친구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아브라함 뭐요? 하나님의 친구였습니다. 왜? 하나님의 뜻을 알았으니까 그 앞에 서서 누굴 위해서? 자기를 버린 롯을 위해서 기도했더니 그를 뭐요? 건져내어 주셨습니다. 누굴 기억하사? 아브라함을 기억하사 그 롯을 건져내어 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정도 특권이면, 이 정도 특권이면 진짜 그것을 한번 누려보시는 은혜가 있길 소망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 특권을 어떻게 합니까? 직권남용하지 않습니까? 나의 유익을 위해서 조금, 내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여러분들 본인 기도 말고 누군가를 향한 기도가 기도의 지분의 몇 프로 차지하십니까? 그죠?
여러분, 기도의 본질이 흔들어지면요, 여러분 어차피 에휴, 들어주지도 않는 기도로 전락해버립니다. 힘이 없는 기도가 되어버립니다. 기도는 뭐요? 진짜 한 영혼을 살리고요, 그 지역을 살리고요, 열방을 살릴 수 있는 힘을 갖고 있는 게 기도였습니다. 성경에 분명히 기록되어 있잖아요. 근데 뭐죠? 나를 위한 기도, 교묘하게 거룩한 척하는 그 기도 가운데 뭐요? 어떻게 되어졌죠? 그 기도의 힘을 잃어버리니까 뭐요? 하기 싫어지잖아요. 어차피 안 되는 거. 여러분 정말 기도하면 바뀌어집니까? 어떤 역사가 일어납니까? 없음에서 있음이 됩니까? 기도의 힘이 없죠. 근데 아브라함 뭐요? 롯을 살리는 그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은 끝까지 너희들을 통해서 역사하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너희들이 세상으로 자꾸 나아가지 말고 예배의 자리에 와서 너희들이 기도할 때 그 지역이 바뀌고 한 영혼이 바뀌고 그 세상이 바뀌겠다라고 이 먼지 티끌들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여러분에게 어쩌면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는 그 상황 속에서 누군가의 기도가 여러분들을 건져내어주는 은혜 가운데 걸어가실 줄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교회는 반드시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공동체는 반드시 필요하고요. 왜요? 세상은요, 세상을 향해서 자기 우, 자기를 숭배하는 삶으로 끝까지 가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너희는 뭐예요? 하나님은 내가 쓰시기에 합당한 그릇이 되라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쓰기에 합당한 그릇. 그렇다면 너가 질그릇이라도 내가 볼 때 너는 하늘 아래에선 금그릇이야. 너도 금그릇이야. 모두가 그래서 우리 왕 같은 제사장이야. 모두가 날 섬겨주니. 모두가 섬기는 그 나라. 그게 뭐예요? 천국 하늘나라, 이런 나라라는 거죠. 여러분, 이십 장에서 똑같은 반복되는 실수하는 아브라함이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의 그 실수됨과 연약함과 나약함 속에서도 끝까지 너희를 끝없는 사랑으로 인도해 갈 거야. 하지만 그때 그 아브라함의 행동들을 보고 너희들은 이제 오늘날 교회된 너희들은 이제 어떻게 살래? 이렇게 질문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